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를 듣고 벨릭스 총독에게 바울을 호송시키는 천부장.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부터 삼십 절 말씀. 날이 밝자 사십여 명의 유대인들이 모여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하였다. 그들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바울에 대한 것을 좀 더 자세히 조사하려는 것처럼 하여 부대장에게 그를 의회에 데려오라고 하십시오. 우리는 준비하고 있다가 그가 도착하기 전에 죽여버리겠습니다. 바울의 조카가 이 음모를 듣고 부대 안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렸다. 바울은 한 장교를 불러 이 청년을 부대장에게 데려다 주시오. 부대장에게 할 말이 있답니다 하였다. 그 장교는 그를 부대장에게 데리고 가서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을 부대장님에게 데려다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 사람이 부대장님에게 할 말이 있답니다 하였다. 부대장이 그를 한쪽 옆으로 데리고 가서 무슨 일이냐고 조용히 묻자 그 청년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좀 더 자세히 조사하려는 것처럼 하여 내일 의회에 그를 데려오라고 부대장님께 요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므로 부대장님께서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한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 있는데 이제 그들은 모든 것을 준비해 놓고 부대장님의 허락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대장은 그 일을 자기에게 일러주었다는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타이르고 그 청년을 돌려보냈다. 그리고서 부대장은 두 장교를 불러 오늘 밤 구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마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그리고 바울을 벨릭스 총독에게 안전하게 호송하도록 그를 태울 말도 몇 마리 준비하라 하고 명령하였다. 그리고 그는 다음과 같은 편지를 주었다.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벨릭스 총독 각하께 문안드립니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붙들려 죽게 되었으나 그가 로마 시민임을 알고 내가 부하들을 거느리고 가서 구해냈습니다. 나는 유대인들이 이 사람을 고소하는 이유를 알아보려고 그를 의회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러나 그 고소가 그들의 율법 문제와 관련되었을 뿐 가두거나 죽일 만한 죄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죽이려는 음모가 있다고 누가 나에게 일러주어서 내가 즉시 이 사람을 각하께 보냅니다. 나는 또 이 사람을 고소하는 사람들에게도 각하 앞에서 직접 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의 악한 음모를 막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는 계략을 짰지만 바울의 조카가 이를 듣고 즉시 알려 부대장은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 총독에게 보냅니다. 총독에게 보내는 편지에 바울이 종교적 문제가 있을 뿐 죄가 없음을 밝힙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음모를 깨뜨시고 부대장을 통해 바울을 보호하시는 섭리를 보며 세상 일의 오묘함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과 역사하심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삶의 오묘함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